같아? 지금 풀고 있는 것까지 좀 고민하는 거에 의미를 두고 내가 잘 고민했는지 점검하고, 그 다음에 뭐 맞은 것만 채점을 매고, 그 다음에 당연히 틀릴 수 있는 거니까 설명 잘 들어. 자, 채점 해도 되겠어?
네.
맞으라고 지금 맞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채점하는 거 아니야. 유형 일 번에 사, 일 다시 일에 오, 유형 이 번에 십이, 이 다시 일에 사, 이 다시 이는 사분의 구, 유형 삼 번에 사, 삼 다시 일에 십이 센티미터, 삼 다시 이는 팔분의 사십오, 유형 사 번에 이, 사 다시 일은 십육, 사 다시 이는 십삼분의 칠십이. 자, 계산해 볼게요. 음. 아, 지금은 당연히 틀릴 수, 틀리는 게 정상이다. 어, 그럼 이제 풀이가 중요하다. 자, 유형 일 번하고 일 다시 일 풀어야 되나? 유형 일, 일 다시 일. 틀린 사람.
두 개 다 틀렸어요.
두 개 다 틀렸어? 네. 유형이라고 일 다시 일을 맞아야 되는데. 자.
저 개념을 못 봐요.
아, 개념을 잘 못 풀어?
못 봐요, 지금.
개념을, 아, 앞으로, 앞에 있는 걸 못 본다는 얘기인가?
없어서. 네.
어. 자, 닮음이 아닌 거. 일 번. 일 번은 뭐냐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니? 유형 일 번은, 자, 삼각형, 삼각형 두 개 그리고 시작해야겠다. 자, A, B, C, A, B, C, D, E, F. 자, 나머지 사람들 좀 고민하고 있어? 그러면 자기 문제 올 때까지. 일 번은 A, B, A, B, D, E. 어, 이거는 합동인 것 같은데 합동도 닮음이지. B, C, E, F, C, A, F, D. 이거 합동이잖아, 그치?
네.
어, 합동이지만 닮음이기도 하겠죠? 어, 그죠? 정확히 말하면 합동이지만 닮음이기도 하다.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이 번은 A랑 D랑 같고 C랑 F랑 같다. 이거 뭐야? 무슨 닮음이야?
A, A,
에이에이 닮음이다. 그렇지. 자, 삼 번은 삼 번은 A, B, A, B, D, E, 이 비율하고 에이씨, 디에프 비율하고, 그럼 어디가 떠야 돼? 여기 떠 삼 번 이게 뜨죠? 삼 번 닮음 맞아요? 그치? 현이 이거 닮음 맞지?
네.
에스에이에스 닮음. 그러면 사 번은 사 번 비씨, 비씨가 작은 거지? 작은 거. 이에프 큰 거. 에이씨, 에이씨 작은 거. 에이씨가 작은 거. 디에프 큰 거. 그치? 여기, 어, 여기 큰 삼각형 그렸는데. 그러면 A, 갑자기 A가 나왔어. 여기 나왔어. 그러면 이건 닮음이 아니잖아. 맞아요? 그지?
각이 안 나와서.
각이 여기 이 각을 알려줘야 되잖아.
아,
이해가?
네.
그래서 그렇다. 오 번은 뭐 딱 보니까 A 닮음이고, 일 다시 일, 그 다음에 자, 일 다시 일. 각도 하나, 어? 각, 뭐야, 각을 알려줬네? 각을 근데 똑같지가 않다, 각이. 음. 음, 추가해야 될 조건. 일 번 에이씨가 팔이다. 에이씨가 팔이야. 팔. 일 번 티에프가 십이다. 티에프가 십이다. 이거 뭐 생뚱맞죠? 그지? 어, 물론 당연히 팔 대 십이니까 사 대 오. 뭐 보여? 근데 얼추 봐도 여기 각을 모르잖아 지금. 뭐야, 추가해야 될 조건? 그럼 일 번을 알려면 여기도 알아야 되잖아. 이해 가니? 어, 비율은 맞는지 모르겠네. 비율은 맞아? 예서가 이거 비율은 맞아?
네.
비율, 비율이 그러면 비율 맞아? 현이도 이거 비율은 맞아?
네.
그치? 뭔 말인지 알지? 어, 근데 일 번은 지금 어디를 안 알려줬어? 여기를 안 알려줬잖아. 그치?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 번은 에이씨가 십이다. 이 번은 십이야. 디이가 십오다.
뭐 이것도 좀 이상하잖아. 그치? 그 이 번, 이 번을 알려주려면 여기에 각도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 그치? 이해가? 없으니까 이 번이 안 된다. 그 다음 삼 번. 삼 번, 삼 번, 십이, 디 이가 이것도 그렇잖아. 이거 알려주면 여기를 알려줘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안 알려줬잖아. 모르잖아. 그치? 계속 똑같은 얘기 맞아? 이해가?
네.
어. 사 번은 오십 도, 오십 도면은 뭐야? 사 번. 사 번 여기가 오십 도. 오십 도면은
안 되지 않아요?
안 되는 것 같아. 백오 도니까 여기가 칠십오 도. 그치? 오십오 도, 오십 도, 칠십오 도니까 안 되잖아. 육십 도, 여긴 육십 도인데. 그치? 오 번은 된다 이거지. 오 번은 되겠지? 왜 되는지 알겠어? 어, 에이에이 닮음이겠지? 자, 유형 이 번. 유형 이 번. 유형 이 번 설명해야겠지? 유형 이 번 틀린 사람. 유형 이 번. 잘 들어. 다 설명해 줄 거니까. 잘 들어.
아, 이건 십이예요?
어. 자, 나는 나 지금 너무 다 풀어가지고 다 풀었다. 그래서 나는 설, 너무 시간이 아깝다. 뒤에 풀면 돼. 언젠간 갈 거니까. 이거는 하지만 난 자세히 복습하고 싶다라고 하면 복습하고. 자, 이거는 뭐야? 자, 이 C를 기준으로 떠 있잖아. 그러면 자, 생각해 볼게. 이게 작은 거, 큰 거. 그러면 자, 이 C를 기준으로 작은 거. 아, 모르겠어. 맞는지는. 네, 해보는 거야. 큰 거. 그지? 그러면 삼각형 안에서 일 대 이지. 어, 일 대 이 맞네. 하지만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 삼각형 안에서 비율은 일 대 이지만 파랑 대 빨강, 파랑 대 빨강, 작은 거 대 큰 거, 작은 거 대 큰 거. 삼각형 안에서 비율은 일 대 이지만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다? 어, 일 대 삼인 거지. 됐어? 이거 그러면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잖아.
그러면 에이비, 에이비의 길이는 그러면 여기 이제 하얀 거 되겠네. 그러면 뭐야? 확대되는 거지? 어, 일 대 삼 비율이니까 삼 곱하면 되지. 아무튼 일 대 삼 닮음이라는 거 보이죠?
네.
음, 넘어가도 되지. 그리고 이 다시 일 번.
그 사 센티미터가.
이 다시 일 번 사 센티미터. 자세하게 볼 테니까 지금 아무튼 정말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려운 단원이야. 탄탄하게 가야 돼. 눈대중으로 하지 말고. 여러분 선배들 다 이거 여기 단원, 이 단원에서 시험 보다가 다 미끄러졌어요. 진짜로. 비이의 길이를 구하여라. 비이, 비이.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자, 생각해 볼게. 어, 십을 알려줬어. 십. 어, 십을 알려줬는데 여기 오를 알려준 거지. 그러면 이제 찾으면 어떤 걸 찾아야 되냐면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동그라미면 여기 동그라미겠지. 억각에 의해서. 여기가 그러면 X, 여기가 이제 동그라미 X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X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이제 뭐 이 각이라고 할게. 어. 자, 그래서 쉽게 말하면 A, B, C라고 표현해도 되고, 그러면 색깔로, 꼭 색깔로 표현하세요. 이렇게 되잖아. 그럼 닮음이죠. 닮음인 거 보여? 자, 닮음인 걸 찾을 수 있고, 이걸 이제 색깔로 표현하면 여기는 이제 이걸로 표현할게. 헷갈리니까 오, 이거는 실선으로 표현하면 십. 그죠? 빨, 빨. 그 다음에 그럼 몇 대 몇 닮음이야?
일 대 이.
일 대 이 닮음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제 노란색, 여기 이제 노란색이겠지. 음. 그럼 이것도 이제 일 대 이잖아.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B인데, 자, 비이 대 이디는 이디가 일 대 이잖아. 이거 중요한 거야. 일 대 이. 그러면 비디는 몇이겠어? 삼이겠지. 맞아요? 그러면 이게 전체가 십이잖아. 그죠? 그럼 이게 십이라고. 그럼 이게 팔이 되고 이게 사가 된다. 이거 금방 나온다고. 이해가? 일 대 이 대 삼까지 됐어?
이거 주구장창 나와요, 여러분. 이제 끝날 때까지. 일 대 이만 보지 말고 일 대 이 대 삼. 알겠죠? 그러면 이 다시 일은 이 다시 일 해결됐어? 이렇게 된다. 그 다음 이 다시 이 꼭 정리해. 원래 더 길게 설명해야 돼. 근데 뭐야, 아, 아무튼 꼭 정리해. 자, 이 다시 이 정삼각형이야. 음. 삼이고 구다. 음, 됐어요. 삼이고 구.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이제 육십 도고 육십 도, 육십 도가 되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그렇게 했을 때 A라고 하고 여기 이제 B라고 할게. B라고 하면 에이비 육십, 셋이 모여서 백팔십 도. 그치? 그러면 여기도 셋이 모여서 백팔십 도 돼야 되니까 여기 A가 되겠네. 그죠? 그럼 여기 이제 B가 된다. 그러면 무슨 닮음이야? 얘가 에이에이 닮음이지? 그잖아. 에이에이 닮음이고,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색으로 표현을 하면 이 빨간색, 여기 파란색, 그 다음 여기가 흰색. 그러면 여기는 이제 파란색, 예, 빨간색이었죠. 빨간색으로 구 쓰고, 음. 그러면 여기가 빨간색, 그지? 그러면 어 뭐야, 왜 안 떠 있어? 숫자 뭐 안 알려준 거. 응? 음. 그러면 이게 어 여기 어 뭐야, 여기 십이잖아. 십이. 그치? 맞아요? 정삼각형이니까. 됐어? 그러면 빨강 대 빨강이 떴잖아. 그럼 몇 대 몇 닮음이야?
사 대 삼.
그렇지, 사 대 삼. 그러면 얘는 확, 얘는 크고 얘는 작은 거니까 축소지, 축소. 축소되는데 몇 대 몇 축소되는 거야? 사에서 삼 가는 거겠지?
네.
아니면 B 대시 써도 돼. 사 대 삼이다. 자, 파랑 대 파랑은 사 대 삼 써도 되고, 그죠? 아니면 사분의 삼 가는 거잖아. 축소되는 거니까. 그럼 사분의 삼 하면 뭐야? 사분의 구.
비례식으로 풀어도 돼. 자기, 어, 자기 스타일대로 풀면 돼. 어찌됐건 사 대 삼 닮음이라는 거야. 에이에이 닮음이고. 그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결국엔 본인이 푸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유형 삼 번. 이거잖아. 자, 먼저 그러면 이 구십 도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여기 구십 도지. 그러면 구십 도가 되고, 그러면 얘 기본적으로 구십 도에서 이게 쪼개져서 계속 구십 도가 되는 거 느낌이잖아. 그치? 다시 한번. 여- 어, 선생님 여기도 구십 도로 쪼개지는데요? 근데 그건 맞는데, 자, 여기가 이제 구십 도야, 아니야? 아니지. 모르지. 어, 여기 모르잖아. 그럼 구십 도가 쪼개져서 구십 도가 다시 또 구십 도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관심을 두지 말고, 여기는 구십 도가 아니야. 아닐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여기, 여기가 이제 구십 도인데 쪼개져서 또 구십 도가 됐어, 이렇게. 이러, 여기가 닮음이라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진짜로 알아보면 여기가 구십 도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해보자. 여기서부터 구십 도 동그라미 X. 응. 그럼 여기가 동그라미 X 맞죠? 동그라미 맞니? 여기가 X. 그럼 여기 동그라미야? 아니잖아. 그지? 아닐 수도 있잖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닮음인 거야. 이비에이 어디냐? 이비에이. 이비에이. 자, 일 번. 어떻게 생각하면, 어떻게 정리하면 돼? 어떻게 정리를 해볼 거냐면, 이비에이 이렇게 있잖아. 이비에이. E는 X, B는 동그라미, A는 구십 도. 이렇게. 그지? 그러면 D 이 번까지만 해볼게. 자, 삼각형 디비이라고 돼 있잖아. D 뭔지 몰라. B 동그라미, E가 E는 뭐야? 구십 도? 그럼 뭐야? D, 어? 디비이니까 이게 X네. 그치? 맞아요?
그러면 닮음인 거 맞지? 맞니? 예석이 이해 가? 음, 이해 가니? 어, 재원이 이해 가? 어, 유체이탈하면 안 돼. 음. 자, 유제 삼 다시 일 번. 이렇게 있어. 그러면 자, 구십 도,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물어본 게 디에프, 디에프 물어본 거지? 이것도 이제 각도의 느낌인데, 자, 여기가 동그라미고, 그래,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이제 B라고 하자. 그러면 A 플러스 B 구십 도지? 여기 B가 되고 여기 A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 바로 뜨는 게 이제 뭐야? 이거랑 이 삼각형이 닮음이다. 여러분 정리하세요. 삼각형 뭐뭐뭐 닮음이다. 이렇게. 선생님 이제 많은 걸 알려줘야 되니까 정리 생략하고 넘어갈 테니까 나중에 시험 볼 때 다 그거 체크할 거야. 정리하는지. 자, 이거는 그러면 파란색이고 이거는 빨간색으로 처리를 해버릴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빨간, 파란색은 구가 되죠. 그럼 몇 대 몇 닮음이야?
일 대 사.
일 대 삼? 음, 그러면 x는 얼마겠어? 오. 오가 한번 얘기해보자. x는 얼마겠니?
오, 십이.
그렇지, 십이가 된다. 그죠? 삼 다시 이 번 그림 그릴 동안 해결해버려. 음.
아무튼 얘들아, 정확하고 꼼꼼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거야. 어, 왜냐면 학원 그 뭐야 보다 보면 진짜 그렇지 않아가지고 계속 쌓여가는 사람들 너무 많아. 이에프? 응, 이에프 물어봤어. 자, 풀어도 되겠어? 자, 설명해볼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구십 도고, 그 다음에 구십 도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긴 있어. 그치? 근데 잘 봐봐. 어? 봐봐. 이게 뭐냐면 지금 보면 이거를 A라고 한다면 이거 대놓고 여기 십이라고 알려줬고, 그치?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B라고 한다면, 아, 이거를 B라고, 이거를 구십 도를 B라고 할게. 그럼 여기 대놓고 십오, 십오라고 알려줬잖아. 그치? 어, 그잖아. 여기 이제 그럼 B라고 한다면 여기 이제 구라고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구, 십이, 십오 다 알려줬잖아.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분명히 닮음을 찾는다, 이 삼각형에 대한 닮음을 찾으라는 신호겠지. 이해가요? 네. 자, 그죠? 그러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이제 뭐냐면 여기 도형을 풀면 이게 평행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B야. 어? B? 어? 그러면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게 옮겨가서 여기가 또 B야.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이거 하얀 거. 어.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이게 중요한 게 삼각형, 삼각형 이비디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맞아요? 음. 그래서 뭐가 되냐면 여기가 이분의 십오가 되는 거야. 이분의 십오. 이 부분이. 음, B고 나머지 A잖아, 여기가. 그치? 어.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십오가 파란색이 되는 거지. 이해 가니? 그럼 몇 대 몇 닮음이야? 십이 대 이분의 십오. 그러면 이십사 대 십오. 맞아요? 어. 잘 모르겠으면 쓰면서 풀, 써서 풀어. 이십사 대 십오니까 팔 대 오? 맞아요? 일단 닮음인 건 맞죠? 음, 그잖아. 그러면 이게 파란색이고, 그러면 얘 B가 뭐야? B 하얀색이죠? 하얀색? 그리고 이게 뭐야? 구십 도 빨간색이니까 여기가 이제 빨간색 되는 거잖아. 보여 이거? 어? 정리할 수 있겠어? 빨, 파, 흰. 빨, 파, 흰색. 음. 그죠? 비례식 쓸 수 있겠지? 쓸 수 있지, 비례식? 못 쓰겠으면 얘기야.
못 쓰겠어요.
못 쓰겠어.
근데 왜
음.
그래가지고
에프디가 비씨랑 같은 닮은
음.
이렇게 이렇게
F, D가
D C.
네.
비씨의 대응 변이지. 왜냐면 이게 여기 각이 가, 각이 구십, 에이비 구십 도, 에이비 구십 도니까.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제 비씨 대 씨디 대 비씨 대 씨디 대 비디. 비디는 큰 삼각, 작은 삼각형의 에프디 파란 거, 그 다음에 하얀 거, 그 다음에 이디. 이렇게 연, 여, 여러분 이제 나중에 이렇게 그 비율을 이렇게 세 개짜리 비율로 구하면 좋아. 구해놓으면. 그러면 십이, 구, 십오잖아. 십이, 구, 십오잖아. 그럼 여기서 파란 게 이분의 십오잖아. 이에프가 X고. 그치? 이거는 뭐 냅두고. 그러면 어, 뭐 뽑아서 쓰면 돼? 이거랑 이거 뽑아서 쓰면 되잖아. 비율을. 이해가 무슨 말인지? 어.
답이 팔 분의 사십오예요.
팔 분의 사십오. 정답! 자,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질문이 있으면 질문 받고, 그 다음에 유형 사 번은 다음 시간에 풀자.
아니 근데 이 이디가 뭐예요?
음.
이 디.